자, 마지막으로 제가 빠르게 보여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조립품 환경에서의 간섭 체크 기능입니다. Inventor 이천십칠 알 쓰리의 향상된 기능 중에 특히 이 간섭 분석 기능에 여러 가지가 추가되었는데요. 첫 번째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부분 조립품을 구성 요소로 처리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부분 조립품을 단일 요소로 처리할 수가 있고요. 이 부분 조립품 내의 간섭을 이 간섭 분석 과정에서 배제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것도 어떤 의미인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파일을 하나 열어볼까요? 자, 이러한 조립품이 있다고 가정을 할 때 이 조립품 내에 서브 어셈블리가 하나 들어가 있죠. 이거를 열어보시게 되면은 이 서브 어셈블리에는 두 개의 파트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근데 제가 이제 이 조립품에 대한 간섭 체크를 할 때 이 서브 어셈블리 내에서의 간섭은 제가 무시하고 싶어요. 제가 간단하게 전체 선택을 하고 이걸 체크를 안 해보겠습니다. 자, 동일한 작업을 이전 버전, 알티엠 버전에서도 한번 제가 진행을 해볼게요. 자, 지금 간섭 결과가 나타나는 표시됐는데요. 자, 이 보시게 되면은 조립품 해당 서브 어셈블리 내에서의 간섭도 목록에 포함이 됐습니다. 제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니었죠. 제가 원하는 거는 전체 조립품, 근데 이 하위 조립품을 하나의 요소로 본 상태에서의 간섭을 체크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지금 전체 서른아홉 개의 간섭이 발견됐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부분 조립품을 구성 요소로 처리해 체크를 했을 경우에 자, 발견된 간섭수가 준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왜냐하면은 해당 서브 어셈블리는 하나의 구성 요소로 처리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왼쪽에 보시는 거는 이천십칠 알티엠 버전에서의 간섭 결과고요. 오른쪽이 이천십칠 알쓰리에서의 간섭 결과입니다. 여기 나타나는, 화면에 나타나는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추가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린 부분은 부분 조립품을 구성 요소로 처리하기라는 기능을 사용했을 때 결과 차이점을 잠깐 보여드렸고요. 자, 향상된 기능 중에 두 번째가 이 보시는 대화 상자에 간섭에 대한 정보와 그 다음에 필터링 옵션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볼까요? 지금 이 목록에 간섭 목록이 나와 있고 어떤 유형인지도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 보시게 되면은 이제 간섭 유형 필터링 옵션인데요. 원하시는 결과에 따라서 필터링 통해서 원하시는 결과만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 요소에 대한 간섭을 볼 것인지, thread 부분도 포함해서 표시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선택하실 수가 있죠. 자, 그게 바로 지금 보시는 부분인데요. 자, 지금은 만약에 thread를 제가 체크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thread 유형에 대한 간섭도 나타나게 됩니다. 일치하는 thread도 표시할 수가 있고요. 원하는 요소를 선택적으로 이런 식으로 표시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전 Inventor 이천십칠에서는 그런 기능이 불가능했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떤 간섭이 일어나는지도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머 프레스를 가지고 한번 더 해볼게요.
자, 그럼 thread 부분에 대한 것도 표시할 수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어떤 부분이 간섭이 생기는지를 굉장히 쉽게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깊이가 불일치한다 라는 부분도 볼 수가 있고요. 자, 다음으로는 보시면은 이 개별 항목들, 이 간섭 분석의 개별 항목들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신 다음에 무시하거나 아니면은 뭐 특정 최적값보다 작은 값들을 무시하거나 이런 식으로 선택하실 수도 있어요. 자, 이것도 간단하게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탐지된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무시하시고 싶다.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무시된 것도 다시 한번 표시할 수가 있고, 무시된 값들은 이런 식으로 줄이가 있습니다. 이걸 다시 무시를 취소할 수도 있고, 이 간섭 분석에 대한 결과를 굉장히 쉽게 사용자분께서 원하시는 대로 구성하실 수가 있어요. 당연히 이러한 내용들을 엑셀로 내보내게 할 수도 있죠. 여기 누르시게 되면 클립보드에 복사를 하고요. 엑셀로 쉽게 붙여넣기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간섭 분석에 포함된 그런 요소들이 어떤 건지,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이 간섭이 생기는지도 이 주라는 컬럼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체적을 통해서 제가 무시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다음보다 작은 모든 체적 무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이 체적보다 작은 값들은 자동으로 무시가 됐죠. 이런 식으로.
잠깐 보셨겠지만 thread 같은 경우에 불일치 thread는 앞에 보시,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네 가지 간섭 유형을 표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아보프레스를 통해서 확인했던 것은 뭐 thread 깊이 불일치라는 것도 확인했었죠. 그 어떤 네 가지가 어떤 거냐면은 구성 요소가 잘못 정렬되었거나 thread 지정이 일치하지 않거나 thread 왼쪽 오른쪽이 일치하지 않거나 아니면 길이가 일치하지 않거나 이러한 내용들이 간섭이 탐지된 이 대화 창에 모두 표시가 되고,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클립보드를 복사해가지고 엑셀로 이런 식으로 간섭 유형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도 쉽게 엑셀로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